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흥미롭고 놀라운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트로트 가수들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노래 잘하는 실력파? 어머님들의 아이돌? 무대 위에 반짝이는 스타? 그런데요. 이들의 화려한 무대 뒤에는 상상도 못할 수준의 초호화 주택과 억소리 나는 부동산 자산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수많은 무대에서 활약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남자 가수들 중 가장 비싼 집을 소유한 TOP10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무려 수십억 원의 가치를 자랑하는 펜트하우스부터 자연 속 전원주택까지 그들의 삶과 가치관이 고스란히 담긴 집을 통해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과연 어떤 가수들이 이름을 올렸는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10위는 신유. 가수 신유는 2000년대 초반 등장한 이후로 지금까지 꾸준한 활동을 이어오며 안정감과 진정성의 대명사로 자리매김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는 자신의 색깔을 지켜내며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어온 그는 이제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는 국민 가수로 성장했다. 1981년생인 신유는 트로트 가수 신웅의 아들로도 잘 알려져 있다. 음악적 재능은 물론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성실함과 따뜻한 감성은 그의 음악과 삶 전반에 고스란히 녹아있다. 특히 가족, 사랑, 그리움 등 한국인의 정서를 자극하는 감성적 주제를 중심으로 한 곡들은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는 주요 음악 프로그램은 물론 가족 중심 예능이나 감성 힐링 프로그램에서도 자주 얼굴을 비추며 편안한 사람, 믿고 듣는 목소리라는 평가를 얻고 있다. 신유의 이런 이미지와 삶의 철학은 그의 거주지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난다. 현재 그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한 단독주택에서 거주하고 있다. 이 집은 일반적인 거주 공간을 넘어 음악 작업실과 소규모 스튜디오가 함께 구성된 복합 공간으로 꾸며져 있다. 나무와 숲이 어우러진 조용한 동네에 자리 잡고 있으며 분주한 연예계 생활 속에서도 안정과 여유를 찾을 수 있는 안식처 같은 공간이다. 부동산 전문가들에 따르면 해당 주택의 시세는 약 9억 원에서 11억 원 선으로 추정되며 실거주와 작업 공간을 겸한 고급 맞춤형 주택으로 평가된다. 신유는 이 집에 대해 화려한 외형보다는 내면의 안정과 가족의 휴식을 위한 공간이 필요했다 고 말한다. 특히 그는 이 집은 나를 위한 공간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평생을 고생하신 부모님께 드리는 선물 같은 공간이라며 효심을 드러내 감동을 자아냈다.
그는 집을 투자나 과시의 수단이 아닌 사람을 위한 공간으로 바라보며 자신만의 가치관을 실천하고 있다. 9위는 김용빈. 미스터 트롯 3를 통해 단숨에 주목을 받은 신예 트로트 가수 김용빈은 그 열풍이 식기도 전에 재테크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별명을 얻었다. 특유의 청량한 비주얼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팬덤을 형성한 그는 방송 활동뿐만 아니라 자산관리와 미래 계획에서도 또래보다 한 발 앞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김용빈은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산에 대한 뚜렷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 단순한 인기 유지보다는 장기적인 커리어와 삶의 기반을 튼튼히 하려는 노력이 돋보인다. 그는 대중 앞에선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이지만 무대 밖에서는 매우 현실적이고 계획적인 삶을 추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같은 이미지 덕분에 그는 Z세대가 주목하는 라이프스타일 롤모델로 손꼽히고 있다. 그가 선택한 거주지는 서울에서도 hot place로 손꼽히는 성수동이다. 이 지역은 최근 몇 년 사이 문화예술인과 셀럽들이 몰려들며 고급 주거지로 급부상했다. 김용빈은 이곳에 위치한 현대적 감각의 아파트를 선택했다. 미니멀리즘 디자인이 강조된 내부 인테리어와 함께 실용성과 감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공간이라는 평가다. 부동산 시장에서는 이 아파트의 시세를 약 8억에서 10억 원 사이로 추정하고 있다. 그는 한 토크쇼에 출연해 진짜 자유는 내가 진짜로 편안하다고 느끼는 공간에서 시작된다 며 주거 공간에 대한 철학을 밝혔다. 이 말은 단순히 부동산 투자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명품이나 거칠애에 집착하기보다는 자신만의 기준과 가치로 삶을 설계해 나가는 모습은 많은 청년층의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실제로 김용빈은 고가 브랜드보다는 내실 있는 소비를 선호하며 SNS에서도 소비와 관련된 현실적인 조언을 공유하고 있어 실속파 스타로 불리기도 한다. 팬들은 김용빈을 단순한 트로트 아이돌이 아닌 하나의 브랜드로 인식하고 있다. 음악적 재능은 기본, 여기에 더해진 자기관리 능력과 경제적 감각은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떠오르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이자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대표 주자 김용빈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8위는 나태주. 미스터 트롯을 통해 강렬한 인상을 남긴 나태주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무대 위에서 예술과 스포츠를 융합해낸 새로운 스타일의 퍼포머로 주목받고 있다. 태권도 국가대표 출신이라는 독특한 이력을 바탕으로 그는 강한 에너지와 절도 있는 동작, 그리고 감성적인 보컬을 조화롭게 선보이며 무대 장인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나태주는 그동안 다수의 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태권도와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데에도 앞장서왔다.
태권도 시범과 음악을 결합한 퍼포먼스를 통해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까지 사로잡았으며 대한민국 대표 멀티 아티스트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그의 라이프 스타일은 거주 공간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난다. 현재 그는 서울 용산구에 위치한 듀플렉스, 복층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다. 이 집은 격투 및 퍼포먼스 연습을 위한 전용 공간과 명상 및 휴식을 위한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다. 건물은 유명 건축가가 설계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현대적인 감성과 함께 무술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최적화된 구조를 자랑한다. 부동산 업계에서는 해당 아파트의 시세를 약 10억에서 12억 원으로 보고 있다. 집 안에는 미니 도장 같은 연습 공간 외에도 조용한 티룸과 작품을 감상하거나 스케치를 할 수 있는 작은 스튜디오도 마련돼 있다. 나태주는 이 공간을 내가 무대에서 소모한 에너지를 다시 채우고 새로운 창작을 시작하는 곳이라고 표현했다. 그에게 있어 집은 단순한 휴식처를 넘어 신체와 정신을 모두 회복시키는 리셋의 공간인 셈이다. 그의 이러한 삶의 방식은 젊은 세대에게 큰 영향을 주고 있다. 무대에서의 열정적인 모습과 달리 일상에선 절제된 훈련과 균형 있는 생활을 지향하는 모습이 웰빙 세대의 롤모델로 주목받게 만든다. 명품이나 화려한 사치보다는 자신에게 진짜 필요한 가치에 집중하는 그의 태도는 삶의 질을 중시하는 트렌드와도 맞닿아 있다. 7위는 송민준. 트로트계의 샛별로 떠오른 송민준은 데뷔한 지 불과 몇 년 만에 팬덤을 형성하며 인지도와 인기를 동시에 얻은 기대주다. 안정적인 보컬 실력과 훈훈한 외모, 성실한 이미지까지 더해져 각종 예능은 물론 광고계에서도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다. 특히 패션 뷰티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수식어에 걸맞은 스타일리시한 면모도 드러내고 있다. 그의 빠른 성장 뒤에는 철저한 자기관리와 뚜렷한 목표의식이 있었다. 송민준은 최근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를 매입하며 데뷔 3년 만에 자신의 이름으로 된 첫 번째 집을 마련했다. 이 아파트는 20에서 30대 젊은 성공층을 겨냥해 설계된 복합주거 단지 내에 위치해 있으며 깔끔한 내부 구조와 뛰어난 보안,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로 주목받고 있다. 부동산 시장에서는 해당 아파트의 시세를 약 7억에서 9억 원 수준으로 평가하고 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이 집안에 본인만의 작은 녹음실을 직접 꾸며 작업 공간으로도 활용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음악 작업을 이어가며 팬들과 꾸준히 소통할 수 있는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다. 송민준은 이 공간에 대해 무대 밖에서도 나를 지켜주는 가장 솔직한 공간이라고 표현하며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창작과 힐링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곳이라고 밝혔다. 송민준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누구나 처음엔 불안하고 부족하지만 진심 어린 노력이 쌓이면 언젠가는 꿈에 닿게 됩니다. 저는 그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진솔한 한마디는 수많은 청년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자수성가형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굳히고 있다. 그는 단순히 인기 있는 신인 가수를 넘어 자신의 삶과 커리어를 책임감 있게 설계해 나가는 새로운 세대의 롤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음악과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일상 속 선택과 태도에서도 성장하는 스타로서의 진가를 보여주고 있는 송민준. 그가 앞으로 어떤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갈지 기대가 모아진다. 6위는 박서진. 박서진은 그 어떤 스타보다도 친근하고 정감 있는 이미지를 갖춘 트로트 가수다. 특유의 순박한 미소와 따뜻한 음색은 옆집 아들이라는 수식어를 떠올리게 하며 특히 중장년 여성 팬들 사이에서는 우리 서진이라는 애칭으로 불릴 만큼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가족, 시골, 사람 사는 이야기를 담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주 모습을 드러내며 편안하고 소탈한 매력으로 안방극장을 사로잡고 있다. 이처럼 소박한 이미지와는 달리 그의 삶에는 뚜렷한 목표와 안정적인 기반이 함께하고 있다. 최근 밝혀진 바에 따르면 박서진은 부산 해운대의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에서 생활 중이다. 해운대는 아름다운 바다 전망과 함께 부산 내 연예인, CEO, 고소득층이 선호하는 지역으로 유명하다. 그의 집은 바다를 내려다볼 수 있는 고층 세대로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고급 시설이 돋보인다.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 아파트의 시세를 약 10억 원에서 13억 원 사이로 평가하고 있다. 그의 집 내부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일부 공개된 바 있는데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구조와 중후한 색감의 가구 배치, 곳곳에 놓인 음악 장비들이 눈길을 끌었다. 특히 창밖으로 펼쳐지는 해운대 바다의 풍경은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 박서진은 집에 대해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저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공간이라고 말한다. 그는 화려한 소비나 자랑 대신 묵묵히 일하고 자신에게 작은 보상을 주는 삶의 방식을 선택했다. 한 방송에서 돈을 쓰는 게 아니라 쌓아두는 편이에요. 집은 그런 저에게 준 선물 같은 존재죠. 라고 밝히며 절제 있는 소비 철학을 드러냈다. 그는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실속 있는 재테크와 자신만의 라이프 스타일을 구축해온 인물로 평가받는다. 무대에서는 정감 가득한 트로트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무대 밖에서는 실속 있게 삶을 설계하는 현실적인 청년, 바로 그것이 박서진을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다.
5위는 김호중. 김호중은 한국 가요계에서 보기 드문 크로스오버 아티스트로 클래식과 트로트를 모두 아우르는 독보적인 존재다. 흔히 트로트계의 파바로티로 불리는 그는 탄탄한 성악 실력과 감성적인 대중가요 해석력으로 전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다양한 방송 활동과 콘서트, 광고 출연을 통해 막강한 팬층을 형성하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단순한 인기의 차원을 넘어 문화적 상징으로까지 확장되고 있다. 그런 김호중의 거주지는 그의 예술적 감성과 삶의 철학을 고스란히 담고 있다. 그는 현재 서울 서초구 반포동의 고급 아파트에 거주 중이며 이 지역은 서울에서도 문화예술 인프라가 밀집된 고급 주거지로 유명하다. 해당 아파트는 최신 보안 시스템과 고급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프리미엄 건물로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그 시세는 약 17억 원에서 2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졌다. 무엇보다 이 집은 단순한 공간을 넘어 김호중만의 예술 세계가 구현된 장소로 주목받는다. 내부는 갤러리와 음악 작업실을 겸하고 있으며 고풍스러운 서재와 피아노, 클래식 악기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다. 벽면을 장식한 회화 작품들과 오래된 음악 악보, 희귀 음반 컬렉션까지 그 자체로 하나의 전시 공간처럼 느껴진다. 그는 집은 저에게 안식처이자 동시에 또 다른 무대입니다. 라고 말한다. 실제로 집안에서 작곡과 연습, 독서, 예술 감상까지 이루어지며 살아있는 예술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 조용히 그러나 품격 있게 삶을 꾸려가는 그의 태도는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 김호중은 부동산에 대해 삶의 기반이자 예술 활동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이라고 표현한 바 있다. 그는 단순한 자산으로서의 개념을 넘어서 자신만의 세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확장해 나가는 수단으로 주거 공간을 바라본다. 보여주기식 소비가 아닌 내면의 성숙함과 철학이 담긴 선택. 이것이 바로 김호중식 라이프 스타일이다. 4위는 진성. 안동역에서라는 국민 트로트 한 곡으로 대한민국 전 세대의 마음을 울린 가수 진성. 그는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트로트 장르의 정신적 지주로 자리 잡은 인물이다. 1980년대부터 음악 인생을 시작해 수십 년간 한결같은 자세로 음악을 대하며 후배들에게는 멘토로, 대중에게는 진심을 노래하는 예술가로 살아가고 있다. 그의 인생과 철학은 거주 공간에도 고스란히 스며들어 있다. 진성이 현재 거주 중인 집은 경기도 양평에 위치한 대규모 단독주택이다. 자연과 맞닿아 있는 이 공간은 전통 한옥 구조를 기반으로 현대적인 편의성을 더한 모던 한옥 스타일로 설계되었으며 고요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잔잔히 흐르는 계곡과 소나무 숲이 어우러진 외부 풍경은 그 자체로 힐링이 된다. 이 집의 시세는 약 15억에서 18억 원으로 추정되며 예술가의 안식처이자 창작 공간으로도 손색이 없다. 내부에는 나무와 황토로 마감된 온돌방, 조용한 서재, 야외 정원, 그리고 음악 감상을 위한 오디오룸까지 갖춰져 있어 진성만의 삶의 깊이가 공간 속에 녹아있다. 그는 방송에서 이 집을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며 스스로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이라 표현했다. 화려하게 자랑하지 않아도 성실함과 꾸준함으로 쌓아온 그의 자산은 젊은 세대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있다. 삶의 굴곡과 고단함을 지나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온 그의 모습은 단순히 성공한 가수가 아닌 인생 자체가 한편의 스토리로 읽히는 인물이다. 진성은 집을 단순한 공간이 아닌 삶의 중심으로 여긴다. 이 집에 들어서면 마음이 내려앉는다 는 그의 말처럼 양평의 집은 단지 잠을 자는 공간이 아닌 음악과 자연, 휴식과 치유가 공존하는 삶의 완성형이다. 그는 오늘도 무대에서 진심을 노래하고 무대 밖에서는 고요한 집안에서 다음 이야기를 준비한다. 진성의 인생은 무겁고 조용하게, 그러나 뚜렷하게 우리에게 말한다. 진짜 가치는 시간이 만들어낸다. 3위는 영탁, 찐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등 숱한 히트곡을 자작하며 트로트계의 새 바람을 불러온 가수 영탁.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프로듀서와 작곡가, 그리고 성공적인 투자자로서 멀티플레이어의 진면목을 보여주고 있다. 미스터트롯 이후 폭발적인 인기와 함께 다방면의 수입을 올리며 명실상부한 성공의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그의 주 수입원은 음악 활동을 넘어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어 있다. 방송 출연, 광고 모델, 작곡 편곡 및 음원 수익, 브랜드 협업 등 꾸준한 수익 구조를 구축했으며 특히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들로 음원 차트 상위권을 장악하며 음악 저작권 부자라는 별칭까지 얻었다. 이런 성공을 바탕으로 영탁은 서울 성수동의 최고급 아파트 트리마제, 트리미지에 거주 중이다. 이곳은 BTS를 비롯한 수많은 연예인과 셀럽들이 거주하는 서울의 대표 프리미엄 주거지 중 하나로 한강뷰와 최고 수준의 커뮤니티 시설, 철저한 보안 시스템을 갖춘 것으로 유명하다. 그가 소유한 세대의 시세는 약 18억에서 22억 원 사이로 추정되며 부동산 가치 또한 꾸준히 상승 중이다. 트리마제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프라이빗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최적화된 공간이다. 영탁은 이곳에 본인만의 작업실을 따로 마련해 창작과 휴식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으며 바쁜 일정 중에도 꾸준한 자기개발과 건강관리에 힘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무대 위에선 흥과 감동을, 무대 밖에선 냉철한 판단력으로 미래를 설계하는 영탁. 그는 최근에는 금융, 주식, 부동산 등 다양한 분야에 투자하며 재테크 면에서도 뛰어난 감각을 보여주고 있다. 음악은 내 본업이고 투자는 나의 공부라는 그의 말처럼 그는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 2위는 장민호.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꾸준히 활동하며 트로트계의 미남형 신사로 사랑받아온 장민호. 무대 위에서는 깊이 있는 감성과 단단한 실력을, 무대 밖에서는 절제된 품격과 매너로 시청자들의 신뢰를 얻어왔다. 특히 중년 여성 팬들 사이에서는 국민 이상형으로 자리매김하며 광고, 예능, MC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고 있다. 이런 그가 거주하는 곳은 서울에서도 상징적인 부촌, 바로 압구정이다. 부유층과 셀럽들의 보금자리로 유명한 이곳은 교통, 문화, 교육, 쇼핑 모든 면에서 최고 수준의 환경을 자랑한다. 장민호는 이곳의 고급 아파트에 거주 중이며 해당 세대의 시세는 약 25억에서 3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의 집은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일부 공개된 바 있는데 전체적으로 차분한 톤과 고급스러운 소재가 조화를 이루는 인테리어가 인상적이다. 단순한 럭셔리를 넘어서 삶의 여유와 취향이 담긴 공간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은은한 조명 아래 깔끔하게 정돈된 거실, 벽면을 장식한 예술 작품들, 그리고 클래식 음악이 흐르는 분위기, 모든 것이 장민호다움을 완성한다. 장민호는 자신의 집에 대해 많은 시간을 바깥에서 보내는 만큼 집은 오롯이 나를 위한 공간이어야 한다 고 말한다. 그는 철저히 사적인 공간을 소중히 여기며 그 안에서 독서, 음악 감상, 요가 등 자신만의 루틴을 통해 몸과 마음을 정돈한다고 밝혔다. 그는 또 하나의 타이틀을 가지고 있다. 바로 싱글 라이프의 롤모델. 결혼보다는 자기개발과 내면의 풍요를 추구하는 그의 라이프 스타일은 결혼을 선택하지 않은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다. 화려하게 보여주는 대신 조용히 품격 있게 사는 삶. 그는 그런 삶을 오랜 시간 실천해온 인물이다. 부동산 역시 장민호가 오랜 시간 쌓아온 자산 관리 철학의 결과물이다. 무리한 소비나 투자보다 자신에게 맞는 속도와 기준을 지키며 안정적으로 자산을 축적해온 그는 음악과 삶 모두에서 흔들림 없는 중심을 지켜왔다. 1위는 임영웅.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문화 전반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가수 임영웅. 미스터 트롯 우승자로 화려하게 등장한 이후 그는 매 앨범, 매 공연, 매 방송마다 신기록을 갈아치우며 국민 가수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수많은 광고 모델, 전국 투어 콘서트, 유튜브 채널과 음원 저작권 수익 등으로 연간 수입만 수십억 원대에 달할 정도로 막강한 영향력을 자랑한다. 이처럼 대중의 사랑과 성공을 동시에 거머쥔 임영웅은 최근 국내 최고급 주거지 중 하나인 청담동 더 펜트하우스 청담, 더 펜트하우스 채홍댐에 입주한 사실이 알려지며 또 한 번 화제를 모았다. 이곳은 단순한 아파트가 아닌 서울에서도 손꼽히는 슈퍼 리치 전용 하이엔드 레지던스로 입주자 전용 엘리베이터, 프라이빗 보안 시스템, 한강 조망 등 모든 조건이 최고 수준이다. 그가 선택한 펜트하우스의 가격은 무려 43억 원으로 추정되며 이는 국내 연예인 소유 부동산 중에서도 손에 꼽히는 초고가 자산이다. 내부 공간은 정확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예술 작품 같은 인테리어와 하이엔드 가전, 음악을 위한 방음 설계 등으로 구성돼 있다고 전해진다. 하지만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건 그 모든 부를 자랑하지 않는 태도다. 임영웅은 여전히 겸손하고 단정한 이미지로 사랑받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 또한 언제나 진심을 담는다. 럭셔리한 삶을 살면서도 이를 과시하지 않고 자신의 음악과 메시지에 집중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성공은 누리는 것이 아니라 책임지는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 청담동 펜트하우스도 단지 부의 상징이 아닌 자신의 음악과 삶을 정돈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라는 철학이 담겨 있다. 임영웅은 무대 위에서는 감동을, 무대 밖에서는 믿음을 주는 아티스트다. 그의 부동산 자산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과 진정성의 결과물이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그를 단지 인기 가수가 아닌 시대의 아이콘으로 만드는 이유다.